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애가 그렇게 피자가 먹고 싶다는데 피자 한 판 시켜주는 게 그렇게 어려워?
아이고, 그 피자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.
천장에다 자반고등어 한 마리 매달아 놓지 왜?
아유, 석호, 니 웬일이가?
내일 모레 출국이니까 그 뒤로 아무 때나 들어와. 가구랑 세간 다 그대로 두고 갔다 오는 거니까 너네는 꼭 필요한 것만 챙겨서 들어와 살아도 돼.
미국 연수 기간이 얼마나 겠지?
아, 1년. 뭐 기간이 어중간하다 보니까 집을 전세 놓기도 뭐하고 뭐 짐을 옮기고 어쩌고 하느니 뭐 까짓거 1년 갔다 오는 건데 그냥 잘 아는 친구한테 들어와 있으라고 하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.
와, 여보. 이거 꿈 아니지? 나 지금 꿈꾸고 있는 거 아니지?
앞으로 딱 1년짜리 꿈이라 생각하고 살아. 쓸데없이 헛물 키지 말고.
여보, 오늘 딱 한 번만, 어?
좋게 말로 할 때 벗어. 벗다가 안 벗을래?
여보, 오늘 우리 회식 있는데 입고 나갈 옷이 없단 말이야. 내가 내일 드라이클리닝 싹 해가지고 걸어놓으면 되잖아.
딱 오늘 하루뿐이대. 앞으로 이 집에 있는 옷 절대로 건들지 마. 알았어?
안녕하세요. 새로 이사 오셨나 봐요?
아, 예.
저 바로 뒷집에 살아요. 언제 한번 놀러 오세요.
어머, 언니 이거 못 보던 옷이다. 새로 샀어?
어?
어우, 아주 비싸 보이는데.
세팅 파마 준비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어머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우리 앞집에 새로 이사 오신 분이에요.
앞으로 친하게 지내요, 우리.
말 나온 김에 새집 구경도 할 겸 내일 이 집에 차 마시러 갈까?
저기 말이야, 저기 혹시 누가 물으면 그냥 조그맣게 벤처에서 하나 한다고 그냥
뭐, 벤처? 내가?
얘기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돼버렸어.
아니, 내는 벤처 회사 사장님이고 니는 사모님이고 이 집은 우리 집이다. 뭐 그렇게까지 이야기한 건 아니겠지, 그지? 에?
맞아.
니 미쳤나?
이거 어디서 샀어요?
아, 그거 선물로 받은 거라서. 네, 네.
어머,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.
인테리어 좋아하나 봐. 나랑 기어가 비슷하네.
네, 남편이 출장 다니면서 사온 거예요.
어머!
아이, 골프 처음이라는 거 진짠가 보네.
그러게요.
아니, 남편이 골프 치는 거 그렇게 싫어해요?
내가 바람이라도 날까 봐.
아,
아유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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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전 박상훈입니다.
오늘이 처음이시래요. 박 선생님이 좀 가르쳐 주세요.
네, 제가 책임지고 지도해드리겠습니다.
어때요? 골프 재밌죠?
네.
그럼 당분간 남편한테는 비밀로 하고 일단 한번 배워봐요.
오케이.
아, 당신 이게 다 뭐고 이게? 그 옷 드라이 잘 해가 제자리에 갖다 놓으라 했지 내가. 어이? 이거는 또 이건 다 뭐야? 어?
옆집 여자들이 백화점에 구경이나 가자 그래서.
내가 말했지. 쓸데없이 헛바람 들지 않게 조심하라고. 이 동네 아지매들하고 니하고는 객이 틀려. 그런 아지매들 졸졸 쫓아다니면서 수준 맞출라 하다가 아이, 누구 기둥뿌리 뽑히는 거 볼라 카나?
뭐? 기둥뿌리? 뽑힐 기둥뿌리나 있나?
뭐라?
아, 그 여자들도 뭐 특별한 거 하나 없더라. 남편 잘 만난 거밖에. 어차피 1년 뒤에나 쓸 보증금인데 나중에 다시 채워놓으면 되지 뭐.
참, 그 우리 월세 보증금 있나? 그거를 그 가만히 묵혀둘 게 아니라 좀 빼내가 굴려보는 게 어떻겠노? 통장 좀 한번 가봐라. 니 혹시 그 통장에서 손댄다?
여보.
니 미쳤나? 카드빚 막으려고 월세 보증금에 손을 댄다 말이가. 니 돌아쁜 거 아니야? 우리가 이 집에서 천년만년 살긴 줄 알아?
내가 뭐 그 돈을 다 말아먹었어? 일단 거기서 빼서 급한 불부터 끄고 나중에 다시 갚으려고 했단 말이야.
어랍시. 아니 이거 도대체 누가 누구한테 큰소리 치는 게야?
아, 내가 무슨 죽을 죄라도 졌어? 왜 이렇게 사람을 갖다 죄인처럼 몰아붙이는 거야? 별것도 아닌 여자들도 척척 잘만 쓰고 살더만.
야, 참이형. 사람이 분수야!
분수, 분수, 분수! 맨날 그 분수 타령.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 게 내 분수 때문인 줄 알아? 사실 알고 보면 다 당신 같은 사람이랑 결혼했기 때문이야.
뭐야? 니 말 다 했나 정말?
뭐? 돈?
얼마나 필요한데?
200. 좀 급해서 그래.
다음 주까진 정말로 꼭 갚을 수 있는 거지? 이자는 넉넉히 쳐주는 거야.
그럼 당근이지. 샵이죠? 물건 왔어요? 잘 됐네. 오늘 가지러 갈게요. 아, 네네.
야, 호동아, 니네 아버지가 들어왔는데 인사할 줄도 모르나?
다녀오셨어요?
근데 이거 뭐고? 아, 이거 못 보던 긴데?
엄마가 오늘 사줬어요.
아니, 니 더위 먹었나? 우리 형편이 뻔한데 어째 게임기 하나를 15만 원짜리 사줄 수가 있나?
아, 그럼 어떡해. 우리 호동이가 그놈의 게임기가 없어서 이 동네 아이들한테 왕따 당하게 생겼다는데.
우리가 이럴라고 이 집에 들어온 기가? 어? 아니, 니는 어찌되게 그래. 남이 하는 거라면 한 개도 안 빼놓고 다 따라 하려고 하노 그래.
알았어, 알았다고. 다음 달 내 월급으로 갚을게. 그럼 될 거 아니야? 남들 반만큼이라도 애한테 신경 써보라지. 고작 15만 원 갖고 남자가 쫀쫀하긴. 아! 어머. 아, 죄송합니다, 손님.
어머머. 아니, 죄송하다면 다야?
죄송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정말 재수가 없으라니까.
야, 너 말 다 했니? 내가 여기서 네 발이나 주무르고 있으니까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이니? 어? 에이. 거기 아니면 내가 굶어 죽냐? 나도 관두려고 했어.
오셨어요? 근데 오늘 무슨 일 있어요, 미영 씨? 내일은 뭐 하세요? 머리 올리실 때도 됐는데 내일 시간 되시면 같이 가실래요? 아, 예. 여기 클럽하우스인데요. 예, 잠깐만요. 안녕하세요.
어서 와요. 어머, 여보.
그놈은 뭐하는 놈인데 옆에 찰싹 들러붙어가 막 희덕거리고 난리지기노.
연습장에서 만난 사람이야. 정말이야. 정말 그 사람하고 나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라면 나랑 딴둘이 만나지 뭐하러 그 여자들이랑 같이 만나겠어. 안 그래, 여보? 질투하는구나. <laughs> 내가 그렇게 불안해?
아이, 그 우야둔동. 니 저 통장하고 카드 당장에 가온나. 오늘부로 압수야. 압수 알았어? 내 분명히 이야기하겠는데 이 여자들하고 한 번만 더 만났다가는 이 다리 몽둥이를 내 분질을 뿔 줄 알아. 알았어?
근데 요즘 무슨 일 있으세요? 연습장도 통 안 나오시던데.
일은 무슨.
어머나, 호동 엄마도 와 있었구나.
예.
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 많이 기다리셨죠? 차가 좀 막혀서요.
언니 연기 진짜 잘하더라.
있잖니, 선주야.
아, 긴 말 필요 없고 빨리 내 돈이나 내놔. 일주일 후면 갚는다더니 가게 그만두고 소식을 뜯고 너? 만약에 안 그러면 언니네 고상한 이웃들한테 쫙 다 불어버릴 테니까.
다이아가 아닌데요.
다이아가 아니라뇨?
이거 가짜예요. 아줌마가 속으신 거라고요.
뭐라고요? 한 달 전에 해고됐다고요?
언니가 얼마나 난리를 쳐놨는지 그 일이 있은 후론 가게 손님이 뚝 끊어진 거 있죠. 게다가 하루 걸러 언니 찾는 사람들 때문에 가게 꼴이 말이 아니라니까요.
찾는 사람이라뇨?
친구들한테도 몇백씩 빌린 모양이에요. 저도 200이나 물려있고요. 이거 언니한테 전해주세요. 언니가 아직도 주소 변경을 안 한 모양이에요.
와, 이거 정말 돌아보겠다, 이거.
아, 도대체 나 말고 돈 갚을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데?
넌 몰라도 돼.
이게 뭐고? 이게 다 뭐냐고! 네가 지금까지 이 카드로 긁은 돈이 얼마인 줄 알아? 내가 받는 월급의 3배가 넘어, 3배가. 그러고 네 친구한테 빌렸다 하는 그 돈은 또 뭐고? 안 되겠다. 우리 영 이러고 살다가는 응? 생사람까지 다 잡아보겠다. 아이, 판짝집 못 사!
그래! 난 집 못 사! 아니, 안 사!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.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. 당신이 잘 벌어다 줬으면 내가 왜 이런 수박이 없니? 남들 다 아는 거 나도 한번 해본 게 그렇게 죄야? 결혼해서 딱 한 번 그런 사치 부려본 거야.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.
뭐라고?
당신이 결혼예물로 사준 다이아 반지 가짜더라. 사람이 치사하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결혼예물까지 가짜로 주는 남자한테 내가 뭘 어떻게 믿고 의지해? 어?
그러는 니는 직장 관는 걸 와 말 안 하노? 니 직장 나간다 하고 맨날 어딜 그리 돌아다니는 거야? 그러면서 무슨 뭐 결혼이 어떻고 신뢰가 어떻고 뭐 진짜 다이아몬드 반지가 어째? 진짜 다이아몬드 반지 한번 사줬어 봐라. 당장에 팔아먹었을 낀데. 니 한 번만 더 그랬다가는 그때는 정말 이혼이야. 알았어?
마음대로 해. 대신 난 이 집에서 한 발자국도 못 나가. 나 이 집에서 1년 다 세우고 나갈 거야. 알았어?
중기 아버지가? 아 그래, 영안실이 어디라 카드노?
울적해서 드라이브나 할까 하고 전화드린 거였어요.
다음부터 그럴 땐 그냥 얘기하세요. 저도 드라이브 좋아하니까요.
있잖아요. 전 상호 씨 같은 사람 만난 거 정말 행운으로 생각해요.
너무 취하신 것 같아요, 미영 씨. 지금 운전하시면 안 되는데.
아유, 괜찮다니까요.
그럼 정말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
네, 염려 마세요.
운전하시면 안 됩니다.
아유, 절대로. 얼른 가세요, 얼른.
아이고, 이거 내 차가 이거 어디 가불러? 이게 지금 어디서 이거 뭐하고 자빠지는 기야 지금? 니 지금 거기 어디야? 니 퍼뜩 차 갖고 온나? 니 내까지 잘리게 할 판이가 지금.
여보!
그래도 안 잘린 게 어디야. 조금 있다 보면 복직될 거야. 하필 그날따라 그 사장님이 조찬이 있으실 게 뭐야.
아, 이 아줌마. 아줌마! 못 열어 이거? 아줌마! 이 집 남편이야?
아, 예, 그러십니다.
아유, 그걸 그냥 안주인 되시는 분께서 각서까지 쓰시고 돈을 빌려가셨거든. 갚을 날이 어저께야.
아이, 저 한번 보이시다.
아유.
사채를 끌어쓰기 전에 남편한테 사실대로 고백을 하셨더라면 사태가 여기까지는 오지 않았을 텐데요.
남편이 알게 되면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것 같았어요.
카드값에 사채까지 갖고 나쁘면 우리는 무일푼이 돼쁩니다. 더 이상 밑빠진 독에 물붓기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.
사람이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어리석음에 빠질 때도 있어요. 남들처럼 좋은 옷도 입고 싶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싶은 그런 아내의 작은 소망들을 너무 무시해서 이렇게 일이 커져버린 건 아니었던가, 혹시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?
일방적으로 몰아붙일 것이 아니라 두 분이 돌아가서 이 문제를 한 번 더 진지하게 상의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난 8년 동안 두 분이 쌓은 시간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겁니다. 이번 일을 통해서 아주 소중한 걸 배우지 않았습니까? 4주 후에 뵙겠습니다.